이 강렬한 색채와 고요한 공간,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건축가는 소란스러운 도시에서 벗어나 침묵 속에서 건축의 본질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는 소박한 형태와 자연의 빛, 그리고 강렬한 색채를 통해 새로운 건축 언어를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의 작품은 당시의 트렌드와는 거리가 멀었고 사람들은 그의 고요한 공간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나는 침묵 속에 머물러 있는가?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빛과 색이 건축의 언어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건축은 단지 형태의 집합이 아닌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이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이제 건축을 예술의 경지로 승화시키며 침묵 속에서 발견한 빛과 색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선사합니다. 이 빛과 색의 마술사는 바로 루이스 바라간입니다. 그는 침묵 속에서 건축의 본질을 찾아내어 그것을 세상에 펼쳐 보였습니다. 바라간의 더 많은 작품과 그의 건축 철학을 알고 싶다면 구독하세요. 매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